안녕하세요, 리오님. 저는 이번에 더 유스에 새로 들어오게 된 여더빙 백희랑이라고 합니다. 리오님 생일이라 하셔서 축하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아, 리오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리오님이 하시는 거 모두 모두 잘 되길 바라요. 생일이니 맛난 거 잔뜩 드시고요. 우리 앞으로 더 유스에서 멋진 작품 만들어봐요. 생일 축하드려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리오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항상 멋진 스토리를 써주시는 우리 더빙팀의 작가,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더빙 영상 올라올 때마다 칭찬 많이 해줘서 고맙고 애정한다고. 생일인 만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내.
오늘 리오의 생일이더라고. 생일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 뭐랄까, 그냥 팀원으로서 친구로서 같이 잘 지냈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가 되게 행복했으면 좋겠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살 디룩디룩 찌고 제발 제발 <laughs> 생일 진짜 축하해. 다음에 보자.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녹음하게 돼서 좀 당황스러운데 일단 생일 정말 정말 축하드려요, 리오님. 아직 많이 대화해본 적이 없어서 무슨 말을 더 해야 될지 어렵네요. 일단 생일이시니까 또 1년에 하루밖에 없는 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더 대화 많이 하고 더 친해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본 적은 없지만 리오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